최근 방영된 케이비에스의 인기 음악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서 특별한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무대의 주인공은 바로 두 명의 재능 넘치는 아티스트, 에녹과 강혜연이었습니다. 이들의 듀엣은 그저 하나의 공연을 넘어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는 감동적인 예술로 완성되었고, 그날의 무대는 오래도록 기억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날 저녁, 에녹과 강혜연은 깊고 감성적인 발라드 곡을 선택했습니다. 이 곡은 사랑, 상실, 그리고 희망이라는 주제를 담은 노래로 두 사람의 가창력과 감성이 완벽하게 어우러졌습니다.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강혜연의 맑고 섬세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녀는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한 감정선을 유지하며 노래를 이끌어 나갔고, 에녹은 그 뒤를 잇는 낮고 따뜻한 목소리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그들은 마치 오랜 시간 동안 함께 노래해온 것처럼 자연스럽고 완벽한 호흡을 자랑했습니다. 특히 강혜연은 노래의 절정에서 모든 감정을 쏟아내듯 애절하게 노래했으며 그 순간 관객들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 노래는 단순히 가사를 넘어서 두 사람의 인생 경험과 감정을 담아내는 듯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가수 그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주며 관객들을 그들의 감정 속으로 이끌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직후 무대는 뜨거운 박수갈채로 가득 찼습니다. 프로그램의 엠씨 신동엽도 감동을 감추지 못한 채 강혜연에게 정말로 놀라운 목소리입니다. 오늘 이 무대는 잊지 못할 거예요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에녹에 대해서도 두 분의 호흡이 너무나 완벽했습니다. 마치 오래된 팀처럼 보였어요 라고 말하며 이들이 보여준 완벽한 협업에 감탄했습니다. 이날 공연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습니다. 두 아티스트가 서로의 목소리를 통해 전달한 감정은 사랑과 희망, 슬픔과 기쁨이 섞인 복잡한 인간의 감정을 그대로 녹여냈습니다. 관객들은 그들의 목소리 하나하나에 몰입했고, 이들의 노래는 그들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힘을 가졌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관객들이 보여주듯 음악이 사람의 마음을 얼마나 강하게 울릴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공연을 통해 에녹과 강혜연은 그저 훌륭한 가수라는 것을 넘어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의 음악은 단순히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듣는 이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에녹의 성숙한 보컬과 강혜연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만나 이루어진 이 환상적인 조합은 불후의 명곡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 중 하나로 남게 될 것입니다. 공연 후 많은 팬들은 이들의 완벽한 협업에 대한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 공연에 대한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고 두 아티스트의 인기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듀엣은 그야말로 전설적인 순간이었다. 이들의 목소리는 마치 하나처럼 어우러졌다 라는 댓글들이 쏟아지며 그들의 완벽한 호흡에 감탄하는 반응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날 에녹과 강혜연의 공연은 그들에게도 팬들에게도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두 사람은 이 공연을 통해 음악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힘을 줄 수 있는지를 몸소 증명했으며 그들의 음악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불후의 명곡에서의 에녹과 강혜연의 협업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서 사랑과 진정성, 그리고 음악의 깊이를 재확인하는 특별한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